알테오젠의 코스피 이전 상장이 다가오고 시장은 누가 다음 대장주가 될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이 코스피로 이전 상장했을 때 주가가 폭등한 사례를 참고하며 알테오젠의 상장이 시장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알테오젠의 임시주총에서 코스피 이전 상장이 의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코스닥 새로운 대장주로 떠오를 것으로 예상되는 회사로 바이오 업계에서는 에이비엘바이오, 리가켐바이오, 코오롱티슈진이 주목받고 있으며 이들이 생존 가능성이 높은 기업이라는 이유로 대장 후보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는 글로벌 제약사와 지속적으로 계약을 이어가며 기술력을 입증했고, 리가켐바이오는 현존하는 항암제를 개선한 신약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리가켐바이오의 LCB14는 기존 항암제의 내성을 극복하려는 혁신적인 치료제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엔허투의 임상 결과에 따르면 환자 4명 중 3명이 LCB14로 효과를 보여 내성 극복 가능성을 증명했습니다. 코오롱티슈진의 골관절염 치료제 TGC가 임상 중이고 상업화가 가까워지면서 이 시장은 어마어마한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바이오 주식은 뉴스 타이밍이 정말 중요한데 누가 먼저 좋은 뉴스를 터뜨리느냐에 따라 주가가 폭등할 수 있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와 리가켐바이오, 코오롱티슈진 모두 차례로 결과 발표가 예정되어 있고 이게 주가 변동성에 큰 영향을 줄 것입니다. 요즘 에이비엘바이오, 리가켐바이오, 코오롱티슈진 같은 바이오 기업들이 중요한 타이밍을 노리고 있습니다. 각 기업이 언제 성과를 낼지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 누군가는 먼저 터질 것 같고 그게 대장주로 결정될 순간이 될 것입니다. 기술이 좋더라도 꼭 타이밍이 중요한데 기다리는 인내가 투자에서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알테오젠 임시주총이 열리는데 이게 성공적으로 끝나면 진짜 게임이 시작됩니다. 결국 누가 다음 대장주가 될지는 지켜봐야 하고 준비된 사람만 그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에 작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판이 바뀔 때 기회도 바뀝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놓치지 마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